반갑습니다. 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 1월 마지막 날이네요. 오늘은 의뢰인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인 우체국 주소 변경하는 걸 좀 설명을 드릴게요. 주소를 바꿔야 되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이사를 가게 되면은 원래 등기가 나는 이사를 간 후에 받아야 되는데 이사를 가기 전에 주소로 올 수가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 이제 등기 주소를 좀 바꿔주셔야 되고 우체국에서. 또 하나는 그 등기 주소는 맞는데 거기에 안 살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서울에 집이 있는데 내가 일하는 곳은 포항이야. 포항으로 또 등기 주소를 바꿔야 되지 않습니까? 우체국에 말 안 하시면은 서울로 가요, 그냥 등기가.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아무도 모르게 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 내가 집에 가족들하고 살고 있는데 내가 음주운전한 거, 내가 무면허한 거 알리기 싫어 가족들한테. 근데 등기 와버려요. 다 알게 되죠? 그리고 아, 이 새끼 하면서 이제 또 <laughs> 아빠한테 맞기도 하고, 그죠? 그런 것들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등기 주소를 바꿔놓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지난해 상반기까지만 해도요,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주소 변경이 3개월 동안 됐어요. 다른 뭐 증빙 서류 없이 공인인증만 하면 들어갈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어떤 이유에선지는 모르겠지만 좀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왜 안 되는지 제가 우체국에다가 직접 한번 물어봤거든요. 한번 그걸 보시죠. 좀 자료를 한번 드릴게요. 자, 이거 제가 신청한 내용인데요. 안녕하세요. 현재 전문 자격사로 업을 영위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 의뢰인들 중에 운전면허 구제 행정심판 및 행정소송 그리고 형사처벌 관련 절차를 진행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중에서 이사를 가거나 남들에게 자신의 범죄 사실을 모르게 하기 위해 현재 법원 등기를 받는 주소인 등본상 주소 대신 자신이 원하는 주소인 지정 주소로 등기 주소를 변경하고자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과거에는 이 경우에 우체국 홈페이지에서 제공하는 주소 이전 신청 서비스를 통해 3개월간 단위로 간편하게 등기를 다른 곳으로 받아볼 수 있었는데요. 어찌된 영문인지 현재는 이 서비스가 중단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정국에 문의를 해본 결과 이제는 등본 그 자체의 주소를 주민센터에서 변경을 한 뒤 그 변경된 주소를 가지고 우체국을 방문해서 주소 변경 신청을 해야 한다는 답변을 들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다만 등본상 주소를 바꾼다는 것 자체가 매우 불편하죠. 가족들은 다 거기 살고 있는데 나만 빠져나와 등본이. 건강보험료라든지 이런 것도 문제가 될 수가 있거든요. 불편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냐 또 이제 제가 물어봤는데 답은 이래요. 네, 안녕하십니까. 국민에게 사랑과 신뢰받는 한국우정, 한국우정이랍니다. 우정사업본부 서울지방우정청입니다. 주거 이전 변경 신청 서비스에 관한 겁니다. 민원 내용에 대해 아래와 같이 답변드립니다. 2019년 9월 1일부터 인터넷 우체국을 이용하여 접수되었던 주거 이전 신청 서비스가 제한되었다.
그러니까 2019년 9월 1일부터 이게 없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2019년 12월 30일 날 20시부터 다시 이게 생기긴 했어요. 생기긴 했는데 문제가 뭐냐면 보시면 주거 이전 신청 서비스 인터넷 우체국 접수 중지 사유는 시스템 개선 목적이었습니다. 인터넷 우체국을 이용하여 신청 시 증명 서류 미확인으로 인한 민원 발생 및 주거 이전과 무관한 서비스 신청 등의 문제점에 대한 보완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9월 1일 이전에는요, 그냥 우리가 공인인증만 하면은 특별하게 서류를 안 넣더라도 주소 이전 신청이 됐어요. 근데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또한 주거 이전 변경 신청 서비스를 신청하는 경우 주거 이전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제출해야 신청이 가능합니다. 과거에는 이게 필요가 없었단 말이죠. 근데 이 문제점을 보완하면서 이걸 넣게 됐어요. 그러니까 뭐 실제로는 그 주거 이전을 해야 우체국 등기 주소가 변경이 되는 것이 원칙인데, 그렇게 안 하고 이제 거기 실제로 안 사는데 내가 그걸 받기 싫어가지고 주소 변경 신청하는 사례들이 있다 보니까 우정국에서 이제 칼을 빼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지금은 현재 인터넷 우체국을 이용하여 접수하는 경우에도 행정정보 공동이용센터 전입주소 확인 서비스를 조회하여 본인 인증이 되는 경우, 그러니까 전입주소가 바뀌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등본상 주소가 이전이 돼야 전입주소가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등본 주소를 안 바꾸면은 주소 이전 서비스를 못 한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행정사님 전혀 방법이 없는 겁니까? 난 등본상 주소를 바꾸기가 싫습니다. 그 못 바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검찰청, 그 다음에 지방경찰청, 법원 이렇게 세 군데에다가 다 물어봤어요. 그것은 다음 시간에 총 4번 나갈 겁니다. 별별 영상 통해 가지고 다시 조금 편집해 갖고 보내드릴 겁니다. 여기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카페에 질문 글 올려주시면 항상 답변 드리고 있거든요. 어떤 질문이든 좋습니다. 올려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